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보는 그림과 같이 일러스트를 가지고 닭다리, 닭살 모양, 예, 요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맨 처음에 원 툴을 가지고 예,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. 예, 원을 이렇게 하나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예, 어떤 모양을 변형시킬 때는 항상 이렇게 직접 선택 도구를 클릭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고정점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패스가 생깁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당겨주면 되는데, 예, 이것은 닭다리 살 모양이니까 이렇게 예, 요렇게 해주면은 예, 더해진 닭다리 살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. 예, 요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원을, 작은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리고요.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. 복사는 자, 선택 도구를 반드시 누르고 원을 먼저 선택하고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 예, 복사가 되죠. 이 두 개를 합치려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고 하면은 요게 좌측에 보면, 아, 우측에 보면은 Pathfinder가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. Pathfinder 맨 앞에 걸 누르시면은 예, 이렇게 합쳐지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자, 합쳐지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뼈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, 사각 툴을 하나 선택하고 뼈 있는 부분을 대강 이렇게 그려줍니다. 이렇게 좀 크게 그려도 괜찮겠죠. 예, 이렇게 그리고 예, 옆으로 이렇게 좀 옮겨주고 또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선택 툴을 꼭 누르고 뭘 할 때는 한번 도구가 다 쓰는 게 끝나고 나면 반드시 선택 툴을 눌러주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또 Pathfinder에서 예, 합쳐주면은 예, 이런 닭다리 모양의 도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부위를 조금 조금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잡아주기 위해서는 또 그렇습니다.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변형을 시킬 때는 반드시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해야 됩니다. 그래서 고정점을 클릭하고 나서 이렇게 뭐 이렇게 내 나름대로 이렇게 한다든가 이러면은 조금 부드럽게 됩니다. 이렇게 고정점을 클릭하고 나서 예, 이렇게 아까보다는 좀 낫죠. 자, 그렇게 되면은 또 작업을 다 했으면 항상 선택 도구를 누르고 다리 부분은 뒤로 보내주겠습니다. 오른쪽 마우스 정돈 맨 뒤로 보내기. 예, 이렇게 하면은 예, 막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됐습니다. 마지막에 요 모양 부분은 예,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또 작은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 이놈을 하나 더 복사를 했어. 복사를 할 때는 반드시 선택 도구를 누르고 요 원을 먼저 선택하고 나중에 Alt 키를 잡고 쭉 당기면은 하나 더 복사가 되겠습니다. 이 복사가 된 지점에도 먼저 마우스 손을 놓고 그 다음에 키보드 손을 놓으면은 예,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. 만약에 키보드 손을 먼저 놓으면 복사가 잘 안됩니다. 그러니까 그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는 또 선택 툴을 요렇게 두 개를 요래 선택하고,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기능이 이제부터 나옵니다. 메뉴에서 요 오브젝트 있습니다. 오브젝트 가면은 블렌드라고 있습니다. 블렌드에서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은 원이 이렇게 여러 개 쭉 복사가 돼서 나옵니다. 그러면은 요 원을 요 원 해놓고 그 다음에 요 지금 원이 하나잖아요. 요 지금 원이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. 하나는 이게 테두리를 만들어 줄 거고 하나는 면적이기 때문에, 자, 복사는 제자리 붙이기는 컨트롤 C, 컨트롤 F입니다. 컨트롤 C, 컨트롤 F. 자, 이렇게 눌리주면 하나 더 복사가 되었습니다. 복사가 된 거는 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자, 이 복사, 이제 복사가 됐기 때문에 이 원 하나 선택한 거 하고, 자, 복사는 아시겠죠? 컨트롤 C, 컨트롤 F. 자, 그 다음에 이놈을 요거 하나 선택이 됐으니까 Shift 키 누르고 작은 원도 요래 같이 선택합니다. 그럼 요 이제 두 개가 선택이 됐습니다. 이때도 다시 또 오브젝트를 가야 됩니다. 블렌드 모드에 오브젝트에 블렌드에 이번에는 spline 바꾸기를 클릭하면은 원이 작은 원이 큰 원에 딱 이렇게 붙게 됩니다. 예, 요런 기능이 아주 일러스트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의 좋은 기능입니다. 그 다음에 원을 요렇게 정렬을 해주기 위해서는 예, 저희들이 가위 툴이 필요합니다. 가위 툴은 자, 여기, 아, 여기, 여기 가위 툴이구나. 예, 여기입니다. 지우개 도구 두 번째 보면 가위 툴이 있습니다. 가위 툴을 선택하고 맨 첫 번째 원 고정점을 중앙에서 이렇게 클릭하면 원이 정렬이 됩니다. 좋은 기능입니다. 이것도. 예. 그렇게 하면은 선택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원을 이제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는 다시 블렌드 모드로 가야 됩니다. 다시 오브젝트에서 블렌드, 블렌드 옵션, 옵션을 클릭하면은 자, 요렇게 팝업 창이 뜹니다. 항상 미리 보기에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매끄러운 색상을 지정된 단계로 해준 다음에 요 숫자가 있습니다. 숫자를 방향키 키보드를 위에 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숫자가 하나씩 올라가면서 원이 이렇게 예, 촘촘하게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 됐으면은 이렇게 확인합니다. 확인하고 나면은 이제 오브젝트가 전부 다음에는 다시 또 오브젝트를 여기로 쪼개야 됩니다. 하나씩. 쪼개는 기능도 마찬가지로 또 오브젝트 블렌드로 가야 됩니다. 오브젝트, 오늘은 게 블렌드의 수업이 되겠습니다. 블렌드에서 자, 여기서 이번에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확장을 가면은 전부 오브젝트가 하나씩 쪼개집니다. 확장. 자, 다 쪼개졌습니다. 자, 쪼개졌으면은 요 쪼개진 부분은 이제 원 하나하고 이렇게 쪼개져가 있습니다. 다시 자, 여기서 우리가 선택 툴을 선택하고 쪼개진 요것과 쪼개지지 않는 원이 있습니다. 요 안에 그 Shift 키 누르고 예, 원을 이렇게 선택하고요. 예, 그러면 선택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면은 여기서 Pathfinder를 이렇게 눌려주면은 자, 이렇게 닭다리가 되었습니다. 그렇죠. 깔끔하게. 예. 이렇게 되면 이제 색상을 넣는 거는 뭐 자유겠죠. 그렇죠. 자, 여기서는 닭다리 색상을 어떤 거를 넣어볼까요? 닭다리 비슷한 살코기 요런 게, 요런 게 맞나요? 네. 다리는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야 되겠죠.
아, 다리가 진하나 연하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네, 이렇게 하면은 훌륭한 닭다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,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기능입니다. 아주 편안합니다. 포토샵에는 이렇게 하려면 엄청 힘이 듭니다. 그러나 여기 일러스트는 간단하게 오브젝트에서 오늘은 블렌드 모드, 예, 지금은 하나 가지 하나밖에 예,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가 지, 직업할 게 없, 작업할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요, 요, 요는 테두리 원도 촘촘하게 좀 더 많이 블렌드 옵션에서 좀 더 많이 하면은 좀 더 촘촘하게 되겠죠. 예, 이렇게 하면은 그림으로서 하나의 그림으로서 훌륭한 닭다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지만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